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제20대 대통령 선거일인 수요일, 날씨도 포근하고 바다도 안정돼 낚시하러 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출조하시더라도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하고 낚시하러 가시기 바랍니다. 수요일은 바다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도 무난한 보통을 많이 띄겠습니다. 대체로 바람도 가볍게 불겠고요. 오후에도 바다는 평온하겠습니다. 물결이 오히려 너무 낮아서 어류들의 활발한 입질을 받기 힘들 수 있다는 점 염두에 두시죠. 먼저 서해안입니다. 황해 먼바다에서 바다 안개가 유입되면서 해안가를 중심으로 짙은 해무가 끼겠습니다. 오전에 더 짙을 것으로 전망돼 유의하셔야겠고요. 국화도에서는 가벼운 물결과 바람으로 좋음을 보이겠습니다. 오후에도 바람은 거의 불지 않겠고요. 물결은 너무 잔잔해 어류들의 활동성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남해안도 산들바람이 불며 물결은 거의 일지 않겠습니다. 수온은 10도 안팎을 보이겠고요. 씨알 굵은 학공치가 마릿수로 잡힌다는 거제로 출조해 보시죠. 오후에도 평화로운 바닷가에서 여유롭게 낚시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대상어종인 우럭과 열기와의 물때합도 굉장히 좋다는 점 참고하셔서 채비 잘 갖추시기 바랍니다. 동해안도 모든 포인트에서 보통 지수를 보이겠습니다. 바람은 초속 5에서 7m 정도로 캐스팅 가능하겠습니다. 오후에도 비슷한 모습을 보이겠고요. 아야진항에서 수온이 7도 정도 되겠습니다. 제주 연안은 가까운 곳으로 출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쁨이 뜬 성산포에서 다른 포인트에 비해 바람이 좀 불지만 출조 불가할 정도는 아니고요. 오후에는 바람이 더 잦아들어 초보 낚시인도 마음 편히 자리 잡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묵직한 손맛보다는 평화로운 바닷가에 머무르며 힐링 낚시 즐겨보시죠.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